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판매 영상이 아니고 제가 뭔가 예쁜 한 가지 코노피튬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는데요. 소형종, 굉장히 소형종이지만 얼굴이 자세히 들여다보면 또 굉장히 무늬도 약간 선명하고 예쁘고, 여기는 또 굉장히 물도 들어서 굉장히 또 독특하게 느껴지고 풍성하고 수형도 예쁘고 그런 코노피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제가 요 코노피튬은 루코피로 구입을 하였습니다. 루코피. 하지만 루코피가 대략 알고 있는 루코피랑 조금 얼굴이 달라서 닮은 듯 하면서 닮지 않아서 루코피 실생, 루코피 하이브리드, 루코피 교배종, 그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솔직히 소형종의 미누스클럼도 많이 닮아 있고 또 롤피 종류도 많이 닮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코노피튬은 일단 열심히 키워보고 내년 가을쯤에 이제 꽃이 피어보면 풍성하게 그 나팔처럼 쭉 꽃을 내밀면서 자기 몸집보다 커다란 빨강색, 아니 빨강색이 아니고 핑크꽃이 피면 일단 루코피 SP로 그렇게 이제 이름이 확정이 될 것 같고요. 아니면은 흰 꽃, 그리고 여리여리한 핑크꽃, 뭐 그런 꽃이 피면은 롤피일 확률이 높습니다. 롤피, 그리고 진한 찐핑크, 그 야한 분홍색, 진한 꽃분홍색 그런 꽃이 피면은 제가 얘기 드린 그 루코피 또는 미누스클럼 종류일 확률이 높은데, 요렇게 살짝 이름을 찾기 어려운 것은 꽃색, 꽃 모양으로 이렇게 단서를 잡아 나가서 요 코노피튬의 정체성을 알아나갈 수 있다. 그런 것을 살짝 알려드리면서 내년 가을쯤 제가 요것 꽃이 피면은 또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아주 예쁘고 멋진 군생 SP 코노피튬 인사를 드리면서 살짝 주절주절 토담다육 떠들어 봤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